네, 안녕하세요. 생계형 전업투자자입니다. 이천이십오 년 오월 십이일 우리 시간으로 다섯 시 이십육 분입니다. 일단 손절 나갔습니다. 음, 게시판에도 글을 남겨놨듯이 아, 일단 저는 아, 요 구간 아, 돌파하면 손절한다고 말씀을 드렸습니다. 음, 이렇게 말씀을 드렸고 여기서 손절 자동 로스컷이 나갔습니다. 어, 나가고 난 뒤에 좀 더 급등을 했습니다. 어, 발표인데 관세 부분에 있어 가지고 이게, 이게 우리가 이제 롱 같은 이제 매수, 매수 포지션은 음, 우리가 요걸 아셔야 됩니다. 제가 이제 손절가를 우리가 제가 매매할 때, 자, 여기 나스닥 차트를 한번 봅시다. 여기부터 이제 롱을, 아, 숏을 진입한다고 말씀을 드렸고, 요 구간입니다. 그죠? 이날 진입한다고 말씀드렸고, 뭐 여기 두 번 와리가리로 좀 먹었습니다. 그죠? 그리고 오늘 이제 터졌는데, 음, 일단 중심을 잡아야 됩니다. 숏은. 어, 일단 여러분들도 <clears throat> 뭐 매매 숏을 잡으신 분들이 좀 많아서 최근에 제 조회수가 많이 올라왔는데, 뭐 어떻게 하-, 뭐 지금 여기서는 이제 만약에 내가 숏을 손절을 못 하신 분들은 막 기도 매매를 하는 수밖에 없죠. 그죠? 근데 그런 게 제가 싫어서 저는 이제 애초부터, 어, 원래부터 여기서 요거 돌파하면, 어, 숏한다. 숏, 어, 숏은 손절이다. 요 손절 각오를 잡고 이제 여기서부터 이제 매매를 하면서 와리가리 하다가 이제 여기 이제 결국 오늘 이제 손절 나갔습니다. 그러니까 시장을 당분간 관망해야 됩니다. 음, 이제 일단 여기 돌파가 나왔고, 음, 근데 여전히 모양은 안 좋죠, 그죠? 음, 모양은 안 좋습니다. 이렇게 이렇게 모양은 안 좋고, 어, 주봉상으로 봐도 뭔가 이게 이제 이십 주선 자체가 이렇게 하방으로 꺾여 있기 때문에, 보통 이렇게 이십 주선 하방이 꺾여 있으면 이제 제가 예상했던 시나리오는 사실은 이거였습니다. 요런 부분이었죠. 그죠? 요런 부분이었는데 이게 밟고 일단 돌파를 했습니다. 이제 그렇게 되면 이게 지금 상, 어, 이십일선 각도가 꺾여 있기 때문에 여기서 이제 바로 이렇게 쭉쭉쭉 뻗어 나가지는 못할 겁니다. 여기서 숨고르기가 좀 나올 건데, 그 숨고르기가 나왔을 때 내가 이제, 어, 숏 친 게 그 가격까지 와주느냐, 아니면 위에서 놀면서 이게 방향을 틀어내느냐, 아니면 옆으로 횡보를 하느냐, 뭐 알 수가 없습니다. 여러 가지 상황으로 봤을 때는 일단 관세 뭐 삼십 퍼센트, 어, 미국은 삼십 퍼센트, 중국은 십 퍼센트 이렇게 대충 나온 걸로 알고 있습니다. 그리고 구십 일 유예, 그리고 이제 각 나라별로 관세 부분에 협상이 들어가야 될 거고, 뭐 이제 그렇게 되면 이제 지금부터는 뭐 이제 거시경제, 막 실물경제, 막 이런 거 다 따져가면서 이게 이해가 안 된다, 이해가 안 된다, 이게 아니다, 이렇게 이제 그렇게 됩니다. 사람이 물려가지고 손절을 못하면. 근데 뭐 나스닥 같은 경우야 어 일단 뭐 미국이 달러를 찍어내고 풀고 이러하는 나라기 때문에 사실상 음 뭐 거기에서 우리가 어 일단 예측하기가 쉽지가 않죠. 그죠? 우리 코로나 때도 이때도 마찬가지였고. 어 제가 어제 금요일 주말에 나스닥 종합지수 차트를 보고 설명을 드렸습니다. 그죠? 어 과거 이천, 여기 지금 안 나오는데 요때 음, 잠깐만요. 음, 여기 어, 이제 설명드렸던 게 여기 있는데 음, 한번 봅시다. 이천 어, 과거 어, 이제 미중 무역협상의 처음 이천십팔 년도 나올 때 뭐 요렇게 뭐 이렇게 이렇게 바로 올릴 수가 있고, 아니면 여기서 또 확인할 수도 있고, 여기 뭐 이렇게 이렇게 뭐 확인 한번 하고 꼬리 확인하고 갈 수도 있고, 기술적으로는 확인하러 갈 가능성이 더 높지만, 음, 그죠? 여기 지금 보시면 오늘 뭐 올라오면 이제 여기 나스닥 종합지수니까 아직 반영이 안 됐으니까 이제 본장이 열리면 여기까지 이제 치고 올라오겠죠. 그죠? 어, 치고 올라와서 저항대 딱 맞고 뭐 이제 돌려 세울지. 그러니까 여기서 보시면 지난번에도 설명드렸다시피 어 여기 딱 이렇게만 보시면 여기서 이제 이천십팔 년도 보면 여기 딱 데드 크로스가 나왔죠. 그죠? 오일선, 십일선. 그럼 여기서 사람들이 음, 숏을 어마어마하게 많이 잡는단 말입니다. 그죠? 여기서 이제 데드 크로스가 나왔기 때문에. 근데 이제 쫙 말아 올려 가지고 결국에는 이렇게 들어 올리고 보십시오. 그죠? 거의 한번 칠천, 팔천에 뭐 칠천 포인트에서 칠천이백 포인트에서 어 숏을 잡았다 치면 여기까지 천 포인트까지 올려서 이때 천이랑 지금 천이랑 좀 다르죠. 그죠? 지수 이렇게 급등을 시켜 놓고 이렇게 쫙 밀어버립니다. 그죠? 이런 그림이 나올지 지금은 예측이 불가능합니다. 일단은 제가 시장 관점을 잘못 봤고 기술적 분석을 잘못했고 뭐 그거로 인정을 하는 수밖에 없습니다. 현재로는. 음, 그 좀 아쉽죠. 그죠? 이 관세 부분에 있어 가지고 뭐 제가 개인적으로 생각했을 때는 관세는 일단 백 몇십, 백 몇십 프로는 당연히 안 되는 거였고 뭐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정도 나올 줄 예상을 했습니다. 근데 거기서 어 시장이 악재 소멸로 이제, 이제 재료 소멸해서 쫙 밀어주길 바랬는데 뭐 오히려 음 더 뻗었습니다. 이제 본장 열려, 열리고 난 뒤에 뭐 밀 수도 있죠. 그죠? 근데 그건 알 수가 없기 때문에 일단 제가 제 관점에 있어서는 이제 어 글로 남겨드렸다시피 요 자리 돌파하면 손절 로스컷 해가지고 그냥 두 시 몇 분에 음 그 매매 문자가 들어왔습니다. 나갔다고. 음 그렇게 된 상황입니다. 일단 당분간 관망을 할 거고, 어 여기서 이제 매도 포지션을 잡은 우리 그 분들, 어 뭐 제가 리딩하는 건 아닙니다. 그죠? 매매 책임은 여러분들이 있고, 음 각자 이제 생각을 하셔서 어 매도 포지션을 잡으신 분들은 요 구간에서 오늘 중이라도 음 여기 되밀려야 됩니다. 백이십일 선짜리를 되밀려야 되고, 오늘 뭐 종가 기준으로 백이십, 어, 여기 백이십 초록색 선 위로 마감을 한다면 이거 이제 여기서 또 이제 사람을 지리하게 만들 겁니다. 이게 바로 뻗어가지는 못할 것 같습니다. 제 생각에는 이렇게 왔다 갔다 횡보하면서 지리하게 만들 겁니다. 근데 이제 내일 이제 오늘 시장 분석 뭐 등등 이제 이제 보조 그 보조 지표에 이제 경기 지표 나오는 게 있죠. 일단은 어 관세가 이렇게 부과되면 어 인플레이션이 자극되는지 뭐 어찌 되는지 그런 지표 여부에 따라 가지고 이제 출렁거릴 수가 있습니다. 어 출렁거릴 수가 있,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 유심히 보시고 너무 고집 부리지 마십시오. 음, 롱 같은 경우는 제가 여러분들이랑 뭐 있을 때 제 관점에 대해서는 아, 나 여기서는 밀리면 무조건 담보금 꽉 채워서 버틴다. 그죠? 요때 사가지고도 어, 이날 사가지고도 딱 버티는데 숏은 그렇게 버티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그만큼 어, 숏 포지션 잡는 거는 힘든 겁니다. 아무튼 오늘 좀 머리도 좀 식히고, 저도 손실이 좀 났습니다. 음, 손실이 났기 때문에 머리도 좀 식히고 음, 저녁에 가족들이랑 식사도 좀 하고, 그리고 어, 시장을 좀 지켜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이 기간 동안 어, 매매한다고 음, 제가 좀 집중을 해서 매매를 했었고, 나름 여기까지는 참 좋았는데 어, 요때부터 여기까지는 좋았습니다. 어, 여기까지는 어, 한 육 거래일 동안 어, 제가 다음 주 이제쯤에 방향이 나온다고 설명을 드렸죠. 그죠? 어, 지난주에 음, 육 거래일 동안은 어, 매매를 하면서 숏을 잡으면서 어, 짧게 짧게 단타 쳐가면서 매매 좋았는데 오늘 이제 여기서 한번 딱 음, 뭐 터졌습니다. 어차피 뭐 요 밑에서 제, 저 같은 경우는 이제 매매를 했기 때문에 손실 매매를 하면서 어, 그 손실이 나도 또 여기서 또 복구를 했기 때문에 많이 수익을 냈기 때문에 이런 구간, 이런 구간, 그죠? 이런 걸 수, 수익이 냈기 때문에 크게 뭐 개의치는 않습니다만, 음, 그래도 뭔가 기분이 찝찝한 건 어쩔 수가 없습니다. 아무튼 오늘 시장 여기서 마감하고 음, 본장이 열리면 또 뭐 중요한 이슈가 있거나 있을 때 한 이틀 정도 쉬었다가 어, 시황을 또 한번 바라보겠습니다. 지금은 이제 일단은 제가 제가 생각했던 관점은 여기서 음, 이렇게 갔다가 여기서 맞고 이렇게 떨어지면서 꼬리를 확인하는 과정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했었는데, 여기 요 이백일 선 관련해서 이게 숏 이야기가 계속 나왔습니다. 제가 저는 이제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어 여기서 여기서부터 어 떨어질 때 이백까지 다시 온다. 이 구간 때 계속 이백일 선 오면은 숏이다 라고 설명을 했었고, 어 이게 기다렸던 매매였습니다. 제가 뭐 즉흥적인 매매가 아니라, 그죠? 기다렸던 매매였는데 요 구간 때부터 숏들이 막 여기저기 계속 숏 잡아야 된다 이야기들이 계속 나왔었습니다. 여기저기 뭐 유튜브나 이런 거 보면. 그래서 뭔가 조금 아 좀 찝찝하다 싶었습니다. 사실은 찝찝하다 싶었는데 또 여기 논리들이 다 맞거든요. 제가 생각했던 논리들이 이야기가 나왔고, 뭐 제가 여러분들한테 말씀드릴 때는 누군가 뭐 어떤 자료를 보고 이야기하는 건 아닙니다. 예, 경기 지표를 보고 제 기술적 분석을 제가 하는데 여러 군데 막 찾아보면 유명하신 분들 막 이런 보면 아, 여기서 다 숏을 많이 잡고 있어 가지고 아 이거 좀 뭐가 찝찝하다 싶었습니다.
그래도 여기까지 이렇게 강하게 치고 올라갈 줄 몰랐습니다. 본장감에 좀 밀려 줄지 뭐 어떻게 될지는 알 수는 없으나 어, 지금에서는 사실은 여기서부터는 어, 예측 불가의 영역입니다. 왜냐하면 그동안 억눌러 왔던 어, 이 힘들이 지금 터져나가고 있기 때문에 이게 여기서 이제 뭐 악재가 나와서 한번 찬물 끼얹어지지 않으면 이것도 쉽사리 또 가라앉지도 않을 겁니다. 무슨 어, 밀어줄 만한 재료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일단 그렇게 생각을 하시고 좀 차분하게 대응하시는 게 어떨까 싶습니다. 아무튼 제 관점을 보시고 어, 이게 또 매매하셔가지고 손실하셨다면 정말 죄송합니다. 근데 그 책임은 어, 여러분들 스스로 본인들이 져야 되는 겁니다. 아무튼 어, 제 관점을 보시고 관점을 참고하셔서 어, 매매를 하셨다면 어, 제가 다시 한번 고개 숙여 사과드리겠습니다. 아무튼 오늘 여기서 마감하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